먼저 던전의 지도를 보면 총 스물다섯 개의 방이 있으며 각 방에는 잡몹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잡몹을 잡으면 상하단의 게이지가 모두 오르는데 상단 게이지는 파티장이 사용하는 딜 증가 버프, 하단 게이지는 몹 아이콘에 닿으면 그 방에서 보스가 소환됩니다. 왼쪽 노란 방에서는 모사꾼 체셔, 가운데 파란 방에서는 파종하는 머크, 오른쪽 녹색 방에선 벌목꾼 그레일로가 보스로 나옵니다. 잡몹들은 잡지 않아도 다른 방으로 넘어갈 수 있으며 넘어가면 이전 방의 몬스터가 함께 나타납니다. 잡몹을 많이 모아서 잡으면 딜 증가 버프나 보스 소환 게이지가 더 많이 차기에 몹들을 모아서 잡는 게 좋으며 몹 제한이 있어서 최대 네 개 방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구역마다 빛나는 방이 있는데 거기서 보스가 소환될 경우 카메린이 나타나 몇 초간 그로기를 만들어줍니다. 그렇기에 최대한 이득을 보려면 각 구역에서 네 번째로 가는 방이 빛나는 방이 되도록 경로를 짜시면 됩니다. 먼저 벌목꾼 그레일로 패턴입니다. 그레일로의 패턴은 대부분 맵에 그루터기를 생성하는데 흡수 캐스팅을 하는 경우 그루터기가 보스 방향으로 공격하며 방출 캐스팅을 하는 경우에는 보스와 멀어지는 방향으로 공격합니다. 그레일로의 핵심 패턴인 너희 모두 죽인다 패턴입니다. 다수의 그루터기를 소환하고 흡수 방출을 반복하는데 추가로 초록색 구슬이 나옵니다. 초록 구슬이 가운데 나무에 닿으면 폭발하면서 맵 전체 데미지를 주며 맵의 파란 구슬을 먹고 초록 구슬에 박치기 하면 제거할 수 있습니다. 흡수 방출을 피하면서 총 네 개의 구슬을 보면 패턴 파괴됩니다. 다음 파종하는 머크의 핵심 패턴입니다. 한 명을 지정하여 보라색 원 장판을 만들고 지정된 사람을 향해 돌격하는데 유도하여 돌격이 금색 광물을 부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세 개째 부수면 잠깐의 그로기가 생기며 솔풀은 다섯 개, 파티는 여섯 개를 부수면 파괴됩니다. 모사꾼 체셔의 패턴은 작은 creature를 소환하고 유저가 creature에 닿으면 유저를 따라다니다가 다시 유저가 닿으면 달라붙어서 자폭합니다. creature는 일정 시간 지나거나 보스가 소환한 촉수에 닿으면 사라집니다. 체셔의 핵심 패턴은 소환된 creature를 체셔에게 다가가는 인간형 몹의 원안으로 유도하면 creature가 몹을 향해 자폭하여 에이치피를 감소시킵니다. 몹이 가운데 보스에게 닿으면 광역 폭발이 발생하니 보스와 가까운 몹 우선으로 creature를 유도하고 캐스팅 바의 숫자만큼 creature가 자폭하면 파괴됩니다.
땅지기 카메린의 핵심 패턴입니다. 패턴 시작 시 유저 머리 위에 빨간색 또는 노란색 버프가 생기며 빨간색이면 거북이의 공격에 면역, 노란색이면 카메린의 공격에 면역입니다. 자신의 색과 다른 공격을 피해서 생존하는 패턴으로 다른 색의 공격을 맞으면 배리어가 사라지지만 일정 시간마다 보스가 리필해줍니다. 마지막에는 자기 색 영역에 들어가면 파괴됩니다. 카메린을 잡으면 호수 하층으로 갈 수 있습니다. 하층 보스인 급습자 제르미오의 패턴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보스에게 표적이 생긴 경우에는 보스에게 다가가 평타로 제거 가능하며 제거 안 하면 맵 전체 공격을 시전합니다. 캐릭터가 표적이면 공격 장판이 캐릭을 따라다니며 보스 주변의 원장판 밖으로 나가면 고정 가능합니다. 바닥에 꽂힌 칼 주변으로 파란 원이 생기면 해당 원 안으로 들어가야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이제 제르미오 핵심 패턴으로 앞에서 본 세 가지를 연달아서 하는 패턴입니다. 시작하면 유저에게 표적이 생기는데 제르미오에게 닿으면 원장판이 생기니 밖에 버린 후 보스에게 생긴 표적을 평타로 부수고 휩쓸기 캐스팅을 점프로 피해줍니다. 그리고 보스 자리에 칼이 남는데 위치를 기억해주세요. 다시 돌아가서 보스에게 닿아서 원을 만들고 밖으로 나가서 빨간 장판을 버린 후 보스에게 생긴 표적을 평타로 부수고 휩쓸기를 점프로 피해줍니다. 세 사이클 돌린 이후에는 보스가 남겨둔 칼 순서대로 원 안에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보스의 표적을 평타로 부수면 파괴됩니다.
이제 최종 보스인 적아 울라드입니다. 캐릭터 옆에 노란 원이 생기는데 공격에 맞으면 색이 줄어들며 까맣게 되면 파열 디버프가 걸립니다. 파열은 이번에 추가된 상태 이상으로 받는 데미지가 증가하며 큐어 레미 등으로 해제 가능합니다. 맵에 있는 가시덩굴에 맞으면 한 번에 까맣게 변하니 주의해주세요. 노란색 게이지는 아군 엔피씨가 설치해주는 노란색 장판 안에 들어가면 회복됩니다. 적아 울라드의 핵심 패턴입니다. 아군 엔피씨를 가시덩굴로 묶어버리는데 맵에 있는 노란색 구슬을 먹고 엔피씨에게 가면 가시덩굴을 하나씩 해제 가능합니다. 모든 가시덩굴이 해제되면 패턴 파괴됩니다. 피를 다 까면 이 phase로 넘어가면서 곧바로 핵심 패턴을 시전합니다. 나락 패턴에서는 가운데에 큰 수정이 있으며 노란색 게이지가 있는 상태로 타격하면 수정의 에이치피를 소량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스가 주기적으로 한 명을 지정하는데 하늘에서 보라색 구슬이 떨어지면 지정된 사람을 향해 가시덩굴이 발사되니 지정된 사람은 가시덩굴을 바깥쪽으로 유도해주세요. 이후 지정된 사람을 향해 보스가 떨어지며 땅울림을 시전합니다. 이때 보스가 떨어진 자리에 수정이 있으면 수정의 에이치피를 크게 감소시켜주기에 지정된 사람은 가시와 땅울림을 잘 유도해주셔야 합니다.